안녕하세요. 듀섹의 소나티네 오피 이십의 일 번 이 악장입니다. 어, 이 곡에서는 어, 목갖춤 마디로 시작을 하죠. 부점으로 요렇게요. 여기도요. 목갖춤 마디 걸쳐서 네, 요 마지막에서는 부점이 아니죠. 그래서 그곳을 어, 그 모티브를 잘 예쁘게 만드는 거, 그게 여기서는 중요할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왼손이겠죠? 네, 요것을 가볍고 자연스럽게 천천히 연습을 하셔서 숙련을 시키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네, 요렇게 그 목갖춤 마디로 십육 분음표 두 개와 팔 분음표 그것을 잘 만들어주는 게 여기서는 좋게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것을 반복한 다음 네, 우선 돌체 부드럽게라고 써있죠. 그래서 네, 이렇게 돌면서, 그쵸? 요거 하나, 요거 하나, 네, 요렇게 어, 연결이 되면서 두 개씩 두 개씩 짝이 지어지면서 네, 요렇게 데, 노래가 되죠. 그래서 네, 제가 제일 꼭대기 있을 때 조금 소리를 더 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사라지고요. 그 다음 네, 여기도 못 갖춘 마디로 시작을 해서 강박의 노래가 끝나게 되죠. 약박에 시작해서 그걸 잘 따라가면서 노래를 만들고 이렇게 다시 한번 할 때는 왼손이 네, 요렇게 왼손이 좀 달라진 것을 만들어 주고요. 그 다음엔 다시 한번 반복하고 여기서 어, 단조 마이너가 되죠. 그래서 G 마이너로 해서 긴장하고 풀어주고 긴장하고 풀어주고 네, 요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는 네, 요것이 스타카토 슬러, 스타카토 슬러 요렇게 되고요. 요것도 네, 요렇게 그 안에 십육 분음표로 반주지만 반주 안에 그 노래가 들어있으니까 그것을 좀 들어주면 오른손과 음, 네, 요렇게 되겠죠. 그래서 그것을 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, 어, 그것을 다시 한번 반복한 다음에 네, 여기서 뭔가 마무리 짓는 다른 또 소재가 나오죠. 그 다음 네, 요렇게 하면서 요것이 네, 요거랑 같은 형태겠죠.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반복을 해준 다음에는 다시 메이저, G 메이저로 다시 돌아가겠죠. 그래서 하고 끝을 맺습니다. 감사합니다.